최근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는 작품이 무엇인지 묻는다면 단연 나오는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케이팝 데몬 헌터스인데요. 그 인기가 얼마나 대단한지 케데헌과 관련된 특별한 이슈가 생기지 않은 날에도 유명 매체들이 케데헌의 인기와 관련된 글을 써내려갔습니다. 심지어 그 특별할 것 없던 날들도 여러 음원 차트에서 실시간으로 일 위에 등극했었는데요. 현재는 케데헌의 음원 차트에서의 일 위 소식은 너무 당연한 일이라 그다지 신경 쓰는 사람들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런 케데헌의 인기는 가정 안에서도 당연한 일이 되었는데요.
What do you want? Wait, what one? Soda pop?
Yeah.
You want to hear Soda Pop?
Yeah.
Okay.
케데헌이 공개된 지 구 주가 지났으나 여전히 미국을 비롯한 여러 나라에서는 열풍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그리고 지난 주말은 케데헌에 대한 사랑을 고스란히 확인할 수 있었던 주말이었습니다. 바로 싱어롱 이벤트 영화관의 열기가 대단했는데요. 심지어 북미 지역 박스오피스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십사 일 미국 엔터테인먼트 매체 버라이어티의 기사에 따르면 케데헌이 주말 동안 북미 극장가에서만 천팔백만에서 이천만 달러, 한화로 약 이백오십억에서 이백칠십팔억 원 정도의 수익을 올린 것으로 추산되었다고 밝혔는데요. 넷플릭스는 이런 수익에 대해서는 따로 공개하지 않아 정확한 수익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북미 천칠백오십여 극장에서 이틀간 상영했음에도 무려 천여 곳이 넘는 상영관에서 매진을 기록하며 엄청난 기록을 세웠는데요. 이와 함께 또 다른 사실에 미국 언론들은 주목하고 있습니다. 바로 해당 영화가 정식 극장 개봉을 한 것이 아닌 이벤트성으로 잠깐 영화관에 등장했음에도 다른 영화들을 압도했다는 것인데요. 극장가에 잠깐 얼굴을 비친 케데헌이 많은 팬을 이미 지니고 있던 판타스틱포, 웨폰, 나쁜 녀석들 투를 제치고 일 위를 한 것입니다. 심지어 극장 수 차이도 꽤 높은 편이었는데요. 케데헌은 천여 곳이 넘는 극장에서 상영을 진행했으나 미국 내 극장의 삼십칠 퍼센트에만 해당하는 개수였습니다. 이에 언론들은 감탄을 터뜨릴 따름이었는데요. 해당 영화에 대한 인기와 파급력을 확실히 알 수 있는 기회로 작용했기 때문이죠. 적은 수의 상영관, 짧은 상영 기간, 심지어 블록버스터급의 영화들이 즐비한 주말 박스오피스의 승자는 너무 당연하게 케데헌이 된 것입니다. 갖은 단점에도 불구하고 케데헌이 달성한 일 위는 많은 언론들을 흥분하게 만들었는데요.
이와 더불어 여러 언론들은 케데헌을 바라보는 관객들의 시선에도 집중했습니다. 케데헌은 흥행하던 초반에도 싱어롱 영화관을 이벤트로 진행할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요. 하지만 수많은 이들의 성원에 힘입어 해당 이벤트를 열게 된 것입니다. 물론 넷플릭스 영화를 좋아하던 많은 이들이 영화관에서 상영을 요청한 경우가 있긴 했었는데요. 알폰소 쿠아론 감독의 로마, 마티 스콜세지 감독의 아이리시맨이 넷플릭스에서 첫 공개되었다가 영화관까지 가게 된 영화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시 넷플릭스는 많은 팬들의 성원에 보답하는 것이라 큰 기대감을 가지고 상영한다고 계획을 발표했었는데요. 하지만 지금과는 확연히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넷플릭스의 기대와는 달리 매진까지 이어지지는 않았었는데요. 그래서인지 이번 역시 넷플릭스는 해당 티켓들이 매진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예상보다 적은 수의 극장을 선택했던 것이죠. 하지만 싱어롱 발표가 되자마자 언론들조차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이 특집처럼 기사를 써내려갔는데요. 덕분에 홍보가 된 것인지 매진 사태가 이어졌습니다. 마침내 당일이 되었을 때 싱어롱 영화관은 예상보다 더욱 엄청난 열기를 내뿜었는데요. 예상했던 것처럼 싱어롱 영화관에는 가족 단위의 관람객들이 많았는데요. 중요한 것은 그들만 관람객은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Get popcorn.
Cause we are hunters for
All I can think of, every time I drink of, you're my soda.
We keep meaning
I am not sitting with no
Movie. It was awesome. What do you think?
It was great.
<laughs>
많은 언론들은 케데헌에 대한 인기를 겨울왕국급 인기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앞서 보여드린 영상을 통해 한 가지 판단이 드실 겁니다. 바로 겨울왕국과는 다르게 나이와 상관없이 인기를 끌고 있다는 점입니다. 심지어 케데헌의 인기는 성별도 상관없었는데요.
Let's go, boys.
싱어롱 후기가 담긴 영상들만 보고도 케데헌의 영향력을 충분히 느끼셨으리라 짐작되는데요. 재밌는 것은 많은 팬들이 해당 싱어롱에 가기 전에 더 재밌게 즐기기 위해서 노래를 몇 번이나 연습하고 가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한국어 가사 부분도 제대로 해내고 싶은 욕심에 한국어 연습만 하는 사람들도 있었다고 할 정도였죠. 애니메이션 영화가 나이와 성별에 관련 없이 큰 인기를 누리는 상황은 난생 처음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리고 이런 상황이 처음이라 그런지 생각하지도 못한 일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바로 케데헌에 묻어가려는 애니메이션 영화가 등장한 것인데요. 그 정체는 바로 너자투입니다. 해당 영화는 중국에서 만든 애니메이션 영화로 중국 고전소설인 봉신연의를 모티브로 하여 만들어졌는데요. 특히 중국 영화하면 빼놓지 않고 등장하는 애국주의가 물씬 풍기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정부의 지원까지 받은 해당 영화는 높은 영상미를 보이기는 하지만 줄거리가 별로라는 이야기를 듣기도 했는데요. 심지어 애국주의 영화답게 반미 감성도 들어가 있는 작품으로 알려졌습니다. 의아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미에서도 해당 영화를 개봉했었다는 것인데요. 중국의 관영 매체인 신화통신과 환구시보 등에 따르면 개봉 당시에 북미 지역의 총 칠백 개 상영관에서 선보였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십 년간 중국 배급사가 북미에 배급한 중국 영화 중 가장 많은 개봉관수라고 덧붙였는데요. 중국 매체에서는 너자투에 대한 시사회 반응이 뜨거웠으며 해외 개봉관에서 예매가 급증했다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와 함께 너자투는 전 세계에서 이십일억 달러가 넘는 수익을 올리며 역대 애니메이션 영화 중 최고 흥행작으로 등극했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픽사의 인사이드 아웃를 누르는 기록이기도 했습니다. 전 세계 애니메이션 영화 흥행 일 위를 차지한 것이었는데요. 이에 탄력을 받은 것인지 중국에서는 너자의 영어 더빙판을 제작하여 올해 공개하겠다고 선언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모두를 의아하게 만든 것이 있었는데요. 이 정도로 성공한 영화임에도 미국을 비롯하여 많은 나라에서 너자투에 대해 제대로 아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 정도라면 케데헌만큼 큰 신드롬을 일으켰어야 정상인데요. 하지만 너자투의 인지도는 너자투 이후에 개봉된 한국 애니메이션 영화 킹 오브 킹스보다 밑이었습니다. 의아한 점이 지속되던 와중 이 모든 것이 사실은 중국이 만든 이야기라는 시선이 생기기 시작했는데요. 그리고 이런 이야기에 뒷받침할 만한 증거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그 많은 흥행 수익 중 구십팔 퍼센트가 내수 시장에서 발생했다는 것인데요. 너자투는 전 세계가 아니라 중국에서만 인기가 누렸던 것입니다. 그들은 큰 내수 시장만으로 전 세계 일 위로 만들더니 수많은 나라가 중국의 문화에 반했다는 식으로 언론 보도를 냈었던 것인데요. 그 덕분에 중국인들은 정말 그런 줄만 알고 자신들의 상황에 도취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케데헌 열풍이 불더니 그들이 전혀 본 적 없는 광경들이 펼쳐지는 중인데요. 현재 너자투가 인기라고 이야기하던 시기와는 다르게 정말 인기 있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 상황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런 상황이 펼쳐지기 전 케데헌이 조금씩 인기를 얻어가던 시기만 하더라도 중국인들은 해당 영화를 폄훼하려는 움직이 컸는데요. 해당 영화가 중국의 문화를 가져가서 만든 거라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을 계속했었습니다. 그들은 해당 영화가 미국에서 총괄해서 만들었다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해서 한국에 대한 불만을 토로했는데요.
물론 불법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니 제대로 알리 만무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재밌는 사실은 중국이 이렇게 불만을 제기해도 그 누구도 그들의 주장에 관심을 가지지 않았다는 사실이죠. 전 세계는 오히려 케데헌에 대해 더 알아가고 심지어 한국 문화에 대한 공부를 하느라 정신이 없었는데요. 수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의 문화와 역사를 배우는 것은 고사하고 미술사까지 읊어주는 기이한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덕분에 한국인이 가만히 있어도 한국 문화가 빠르게 퍼지기 시작했죠. 이에 중국인들은 빠르게 전략을 바꿨습니다. 바로 어떻게든 케데헌에 묻어가자는 전략을 펼치기 시작한 건데요. 뜬금없이 너자 캐릭터를 케데헌의 캐릭터들과 붙이더니 케데헌에서 귀여움을 담당하고 있는 조이와 너자가 친한 친구라는 식의 영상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해당 두 캐릭터가 친한 친구인 이유는 머리 스타일이 비슷하다는 이유 하나였는데요. 전혀 관련성이 없는데도 아시아 캐릭터라는 점에서 한국의 덕을 보려는 듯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너자투 영상에 케데헌의 음악을 삽입하기도 하고 관련 없는 중국 콘텐츠에 케데헌의 해시태그를 쓰는 등 염치 없는 행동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러더니 끝내 케데헌의 영화가 이벤트성으로 영화관에 걸리자 해당 영화도 같은 시기에 영어 더빙판을 개봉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최악의 선택이 되고 말았죠. 너자투는 북미 이천이백이십팔 개 상영관에서 개봉했는데요. 케데헌보다 더 많은 수였습니다. 개봉 첫날에 육십구만 오천오백오 달러의 수익을 올렸으나 뒤로 갈수록 수익이 떨어지기 시작했는데요. 심지어 한 상영관은 평균 티켓 수익이 백육십삼 달러에 불과하여 제대로 망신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에 미국인들은 케데헌 보러 가지, 누가 너자투를 보러 가냐며 회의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중국이 아무리 끼워 팔기 전략을 내세우더라도 아닌 것은 아닌 모양입니다. 주말 박스 오피스까지 점령하며 한국 문화의 인기를 보여준 케이팝 데몬 헌터스. 장애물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진정한 문화의 힘을 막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또 보여주었네요.